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체리 아빠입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집 밖에도 못 나가고 안에서 생활하신다고 많이 심심하시죠? 최근에 이제 멕시코에도 확진자가 이제 가파르게 늘어나고 있는데요. 3월 21일 기준으로 현재 총 251명이 확진되었습니다. 이제부터 자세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저번 영상, 미국의 휴스턴에서 사람들이 동요하는 영상들을 보여드렸는데요. 다행히 저희가 있는 멕시코 몬테레이는 심각하게 사재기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물론 세정제나 mask는 구하기는 어려워요. 하지만 물과 휴지, 음식 등 꼭 필요한 생필품은 마트 곳곳에서 살 수 있었어요. 멕시코는 유럽의 국가들과 같이 볼키스 포옹으로 인사하는 문화가 있어서 확산이 쉽지 않을까 우려가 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mask 등을 구하기는 쉽지 않고 mask는 환자나 아픈 사람들이 낀다는 의식 때문에 아직 많은 사람들이 낀 모습을 보지는 못했어요. 이번 주를 시작으로 몬테레이의 모든 공원, 영화관들이 폐쇄되었습니다. 원래 주말이면 사람들이 북적이었는데 폐쇄를 해서 지금은 아무도 없어요. 공원도 마찬가지죠. 푼디도라 공원은 monterrey 주정부 청사 앞 144헥타르의 큰 공원이에요. 평일에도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는 공원인데 마찬가지로 폐쇄 결정이 되며 공원의 모든 입구가 철문으로 막히게 되었어요. 이뿐 아니라 몬테레이의 크고 작은 공원 모두가 폐쇄되었어요. 또 미국과 접하는 국경도 차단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제는 한동안 관광 목적으로는 육로로 미국을 갈 수가 없다고 합니다. 사실 생필품 사재기도 아주 심각하지는 않고 확진자도 다른 여타 국가에 비해 많지는 않지만 개인적으로 가장 우려되는 것은 사실 멕시칸들의 인식인 것 같아요. 원래 동양인들에게 우호적으로 대해주던 멕시칸이었는데 최근 인종차별을 당했다는 소식을 종종 들었습니다. 동양인이 많지 않은 곳에 사는 한국인 친구가 마트에서 장을 보는데 이 모습을 몰래 촬영하여 코로나라고 지칭하는 영상을 개인의 페이스북에 올리고 공공연히 단체 대화방에 퍼진 사건이 있었습니다. 다행히 해코지나 폭행을 직접적으로 당하지는 않았지만 일부 멕시칸들이 동양인들을 경계하거나 조롱의 대상으로 여기게 될까봐 걱정입니다. 현재 멕시코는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하루빨리 백신이 개발되어 예전처럼 모든 국가가 국경을 열고 자유로운 일상을 즐길 수 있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